세상에 하나뿐인 신개념 불법 주정차 통합 시스템을 소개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관공서에서는 필요에 따라 다양한 불법 주정차 단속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각각의 개별 단속 시스템을 운용 시 번거로움과 많은 시간이 소요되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이로 인하여 우수한 신규 시스템 도입에 대한 부담도 있었습니다. 운영기관 정책에 따른 중복 단속 필터링을 각각 시스템 간 데이터를 일일이 비교해야 하므로 번거로우면서 많은 시간이 소요된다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또한 여러 대의 모니터 등 설치에 따라 미관상 좋지 않으며 많은 설치 공간이 소요된다는 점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시스템 통합의 필요성이 대두되었습니다. 기존 여러 대의 시스템을 통합 시 많은 비용이 발생되어 소프트웨어만을 통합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러나 카메라 등 하드웨어가 통합 소프트웨어와 호환이 안 되는 경우가 많아 전체 통합 시스템은 어려웠습니다. 설사 호환이 불가능한 하드웨어를 교체한다 하더라도 향후 우수한 성능의 신규 단속 시스템 도입 시 다시 이중의 시스템이 되어 도입에 많은 부담이 있습니다. 이 모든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는 신개념 불법 주정차 통합 시스템을 소개하겠습니다. 기존 개별 단속 시스템으로부터 단속 이미지 및 단속 데이터를 통합 시스템으로 네트워크를 통하여 전송받아 통합 시스템은 전송받은 단속 이미지를 자동으로 분석하여 차량 번호를 재인식합니다. 단속기관 정책에 따른 중복 단속 필터링 또한 통합 시스템으로 자동 처리되며 오인식된 차량 번호 또한 자동 필터링을 통해 수정할 수 있는 기술이 탑재되어 있으며 단속 차량 인근에 사람이나 차량 번호를 자동 마스킹 처리해주는 기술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기존 시스템 중 신규 번호판이 업그레이드가 안 되어 있거나 번호인식 성능이 떨어지는 시스템이 있을 경우 탑재된 딥러닝 기술을 기반으로 번호인식 알고리즘이 차량 번호를 재인식하므로 기존 시스템의 성능 향상에 효과가 있습니다. 통합 시스템 도입 후 신규 시스템을 도입한다 하더라도 이중 시스템이 아닌 하나의 시스템으로 통합됩니다. 하나의 통합 시스템으로 관리되어 미관상 좋으며 공간의 제약이 적어 많은 공간을 요하지 않는 장점이 있습니다.
본 통합 시스템은 중복 단속 필터링, 오인식 수정 기술, 자동 모자이크 기술이 탑재되어 있으며 기존 시스템의 성능 향상, 편리한 대사 작업, 신규 시스템 도입에 원활한 효과가 있으며 편리할 뿐만 아니라 대사 작업 시간 또한 구십 퍼센트 이상 감축할 수 있는 획기적인 시스템입니다. 새롭다는 건 설레임이다. 늘 설레임을 드리는 홍석이 되겠습니다.